어, 네, 팀장님.
자, 지금 저는 팔십사 에이 타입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기는 팔십사 에이 비 씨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네.
팔십사 에이, A가 붙은 건 거의 판상형이죠.
네네네.
제일 좋아하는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입구에 신발장과 그리고 팬트리가 갖춰져 있는 곳이고요. 어, 흑경이지만 전신을 볼 수 있는 거울이 네 면에 다 있습니다.
현관도 상당히 크게 잘 나왔네, 그죠?
그렇죠. 공간도 잘 나왔고 색상도 잘 뽑았어요. 무겁지 않은 색상으로 되어 있고 중문은 삼 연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나머지 공간이 짐을 들고 나르기에도 가로감이 좋아요. 자, 그래서 팔십사 에이가 딱 들어와서 공용 욕실을 보는데 와, 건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네. 우와. 건식, 습식이 확실히 나눠져 있네, 그죠?
음, 지금은 건식이 좀 있는 게 좋아요. 전에는 거의 옛날 생활은 목욕하면서 내가 손을 씻는 어떤 그런 느낌인데 지금은 손 자주 씻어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코로나도 또 어떤 게 올지 모르니까. 그래서 입구에 이렇게 건식으로 손을 씻는 공간이 있다는 것 자체가 좋고요.
네.
그리고 조명도 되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아, 그렇다, 맞죠.
그렇죠.
매립형으로 이렇게 세련되게 잘 해놨네요.
사실 이렇게 딱 면만 보면 약간 호텔 느낌? 그죠?
맞습니다. 예.
예.
호텔 온 줄 알았습니다.
그렇죠. <laughs> 색상도 베이지 톤이 한 방울 들어가 있는 톤으로 되어 있어서, 어, 눈에 참 온기도 느껴지면서 뭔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네. 집이 상당히 화사하다, 그죠?
그렇죠. 자, 입구방은 넓어요. 이게 팔십사 치고는 제가 봤을 때는 한 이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더 넓게 나온 형으로 되어 있어서, 어, 여기가 문이 세 개가 달린 구조가 아니라 네 개가 달린 구조입니다.
네.
네 개, 예, 네 개가 달려 있으면 크다고 보시면 돼요.
문이 네 개 달렸네요.
네.
네네네.
자, 이렇게 문을 열어보면 여기에도 똑같이 옷을 이렇게 나눠서 어릴 때는 세 개로 나눠서 쓰고 크면은 반으로 나눠서 쓰시면 되고요. 장옷도 들어가 있고 밑에 서랍까지 와이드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서랍도 와이드하고 방도 크고.
그렇죠. 방은 크고 침대를 놓고도 지금 옆에 책상이, 어, 보통은 천이백 정도의 책상이 들어가거나 천삼백이 들어가는데 얘는 천오백 정도도 충분히 들어간다. 무슨 말이냐면 중학생이 한 천오백에서 육백의 책상을 써야 돼요.
네네.
근데 팔십사에 따라서 타입이 작을 경우에는, 어, 천육백이 안 들어갑니다. 근데 얘는 충분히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
방이 커서 책상 놓기도 편하겠네, 그죠?
예, 중학생, 고등학생의 큰 책상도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옆으로 보시면 약간의 복도 느낌을 지나서 두 번째 방이 있어서 이 복도 느낌이 약간 있는 게 사실은 이렇게 사생활 보호 느낌도 있거든요.
네.
복도 공간이 있으면 그런 부분이 되게 좋게 되어 있습니다.
네네네네.
그리고 두 번째 방은, 어, 붙박이장은 없습니다. 지금 선택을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애가 한 명일 경우에는 이건 취미용의 방으로 쓰시면 되니까 붙박이장은 전시가 안 되어 있어요.
네. 아까 저 창문은 말씀하신 대로 반창보다 조금 더 큰 창, 그죠?
네, 그렇죠. 창문이 요 정도 크기면은 사실 만족도가 되게 높아요.
가구 배치도 편하고 밖에
예, 예전에는 큰 창을 안 한 경우가 방음이 안 돼 있고 방풍이 안 돼 있어서 그랬거든요.
네. 네. 네네네.
그만큼, 어, 재질 문제가 있었는데 지금은 너무 좋잖아요. 잘 나오잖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크기라는 게 있는데 전창이 유행을 했습니다. 긴 창이 유행을 했는데 조금 불편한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요 정도 창이면은 만족도가 높.
네네네.
자, 팔십사 에이가 거의 주방 구조는 사십 평에 가까워요.
네. 주방은 여기가 다 집이 크게 잘 나왔네요, 보니까. 그죠?
그렇죠. 이게 팔십사라고 생각은 안 들 겁니다. 지금 제가 있는 주방을 보면 팔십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렇게 놓여지는 공간이 안 나옵니다.
네.
아일랜드가 놓여지고도 식탁이 놓는 공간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팔십사 같은 경우는 아일랜드가 거실을 보고 있는 경우가 거의 다거든요.
네네네네.
근데 이렇게 나왔다는 것 자체가 엄청나게 잘 뽑았다는 뜻입니다.
이 타입 분양가는 얼마입니까?
오억 삼천대부터 시작을 합니다.
오억 삼천요?
네, 자, 그런데 여기 부엌 자체도 공간이 와이드하고 저쪽을 보시면은 팬트리가 있습니다.
네.
또. 그런데 팬트리가 커요.
그거 이렇게 뭐,
자, 여기는, 어, 내가 약간 이런 식으로 쓰셔도 된다는 견본이고 보조 주방으로 해가지고 사용하셔도 되고 얘를 그냥 알파룸으로 해서 작은 공간으로 쓰셔도 됩니다.
네네네.
그래도 팬트리로 쓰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면 엄청 넓은 게 이제 드러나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있으면 거실을 안 보고 있기 때문에 요리하는 공간 따로, 그죠?
네네네.
그리고 식사를 하는 공간이 따로, 그리고 거실 공간이 따로 있는 느낌이에요. 엘디케이 구조긴 하지만 각 부분을 잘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세탁실이 넓어요. 창도 크고.
창도 크고, 집도 크고.
예. 자, 세탁실이 좁으면 분리수거가 제일 장난 아니게 싫거든요. 자, 그래서 분리수거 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네.
여기 수납을 보면 이렇게 양쪽에 서랍이 들어갈 정도로 이게 커요. 음, 어느 정도 보면 될까요? 한 일 미터 팔십 정도는 충분히 나올 것 같거든요.
그렇네. 상당히 길게 잘 나왔네요.
예, 자, 길이감이 길고 이 와이드한 게 서랍이 두 개가 들어가고도 요리하는 공간이 따로 나온다고 보면 되고, 후드가 여기에 있는 것도 되게 좋아요. 창 쪽에 있는 것보다 요렇게 가운데 있는 것들이 성능 좋은 애를 넣거든요.
아.
예, 그래서 이 부분도 되게 좋게끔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안방을 보여드릴 건데 그 전에 모든 문은 예, 손끼임 방지가 다 돼 있습니다.
아, 이거 손길 만개 됐습니까?
아무렇지 않아요. <laughs> 그럴 정도로 손끼임 방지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안방 크기도 보면 침대가 왼쪽 오른쪽 다 공간이 많이 남고, 혹시 붙박이를 설치했을 때 공간이 어느 정도냐? 어, 붙박이 설치하고 침대 설치하고도 남는 공간이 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붙박이를 설치하시고 침대를 놓으셔도 충분히 공간은 남는다.
방과 거실이 뭐 어딜 봐도 지금 작은 데는 없네, 그죠?
그렇죠. 작은 데가 없습니다.
작은 데가 없고, 얘가 이제 분양 가격이 오억 삼천 대부터.
삼천대부터 시작을 한다. 자, 그런데 얘가 이 정도 거실 크기고 안방 크기고 작은 방 크기면 사실 드레스룸이 조금 작게 나와야 정상이에요.
네. 드레스룸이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큽니다. 자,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사십 평대도 있지만 여기 드레스룸도 만만치 않게 큽니다. 이렇게 제가 조금 뒤로 갈 수 있을 공간이 되어 있거든요.
네.
창도 있고 드레스룸이 크고 이쪽에 보시면은 약간 브론즈 빛깔의 투명으로 해서 이 문이 여섯 칸이 들어가 있어요.
야, 근데 집이 진짜 볼수록 고급스럽고 잘 지어놨네, 그죠?
그렇죠. 색톤을 엄청 잘 썼습니다. 거기다가 여기 보면 이 공간도 지금 내가 마음대로 쓸 수 있다는 거거든요.
네네네.
이걸, 이걸 넣던지 아니면은 문을 만들어서 여기까지 수납을 하던지.
해야 되고.
네. 그리고 요것도 작게 안 들어가 있고 크게 들어가 있고. 자, 부부 욕실은 색톤도 예쁘고 욕조가 들어가 있어요.
욕조까지.
네. 자, 구조로 보면 일단은 공간이 다 크다.
네.
공간이 다 커서 만족도가 좋을 건데, 어, 지금 건축비 상승으로 보면 오억대를 달기는 쉽지는 않아요.
네. 그렇죠.
지금 거의 오억대면 어떤 정도로 생각하셔야 되냐면 오억 초반을 단다 하면 버스가 가끔 오는 곳, 뭐 약간 우리로 보면 외곽이라고 분류할 수 있는 곳이고 뷰는 없는 논이 보이는 그 정도가 오억 초반에 나오거나 사억 후반에 나올 겁니다. 근데 지금 얘는 오억 한 삼천대에 확장비가 육백, 이렇게 칠백 그 단위로부터 시작을 해요.
네네네. 아, 확장비 싸네요, 그러면.
진짜 싸요.
육백만 원이면.
그래서 다른 것보다 그냥 확장비를 이천만 원 하고 얘 오억 이천 해도 돼요.
네.
오억 천만 원대 해도 되는데 가격을 참 잘 해놨다.
그렇죠.
그래서 현명하게 따져보셨을 때는 얘 입지에 뷰도 나오고 학교를 바로 품고 더 현대가 도보거리로 그냥 마실 나가듯이 가능하다. 그런 데가 이제는 귀할 거거든요.
네.
그래서 어, 일단 오셔서 어느 정도 입지가 좋은지 제 말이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계약 조건은 어떻게 됩니까?
천만 원으로 계약하시고요.
네.
이십팔 년 유월 입주라서 전매 일 년 제한돼 있지만은 나중에 투자로서도 충분히 가치가 있을 거고요.
네네네.
자, 그 뒤에 입주하실 때 되면 이자 후불제인데 전매하실 때는 상관이 없으니까 그 부분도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또 좋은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영광입니다.
네. 네, 전화번호로 해서 예약하시고 오시면은 제가 특별히 좋은 라인으로 좋은 층으로 뽑아 드릴 텐데 그렇다고 늦게 오시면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네.
그래서 빠르게 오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예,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에코델타시티 중흥S클래스 에듀리버, 새로운 꿈의 시작이 여기에. 팔사이 타입 판상형 구조로 홈에이 스타일 완벽한 공간, 현관 들어서면 팬트리와 함께 넓은 신발장이 반겨주네. 건식 욕실로 깔끔하게 호텔 같은 분위기 물씬. 에코델타시티 중흥S클래스 에듀리버 오억 삼천만 원부터 시작해 확장비 육백만 원 합리적. 이십팔 년 유월 입주 예정. 넓은 공간 모든 곳이 여유롭게 사십 평대 느낌 나는 주방까지. 에코델타시티 중흥S클래스 에듀리버, 당신의 새로운 보금자리. 네개 문 달린 입구방 넓고 붙박이장 와이드하게 설계, 창호까지 서랍까지 완벽, 복도 공간 사생활 보호까지, 아일랜드 식탁까지 여유있게 엘디케이 구조 완벽 분리, 세탁실도 넓어 분리수거 일 미터 팔십 충분한 공간. 안방 드레스룸 사십 평대 수준, 욕조까지 완벽한 구조. 학교 도보거리 현대백화점, 입지 최고 투자 가치 확실. 에코델타시티 중흥S클래스 에듀리버 천만 원 계약금으로 시작. 천매 일 년 제한 투자 매력. 이자 후불제 부담 없이 빠른 계약 좋은 층 좋은 라인, 늦으면 기회 놓칠 수도. 에코델타시티 중흥S클래스 에듀리버, 지금이 바로 그 순간이야. 에코델타시티에서 만나요.
중흥S클래스 에듀리버,
새로운 삶의 시작을 함께.